안녕하세요. 돈파는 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투자연구소 조성희입니다. 11월 셋째 주 주간주식 시장 전망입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외국인 동향들이 지난주에 비하면 많이 달라졌고 지지난주에 비하면 크게, 크게 달라졌습니다. 네. 자, 이게 어떤 의미인지 볼 건데요. 오늘 핫 이슈에서는 시장을 움직이는 탑픽 세 네. 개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또 이번 주 주간주식 시장 전망에서도 한세개 정도 이슈와 전망 코너에서도 탑픽 세 개를 골라 보았는데 이 탑픽 세개 정도만 우리가 잘 이해를 해도 좀 뒤바뀐 이 주식 시장 환경을 잘 이해하고 잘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짜는 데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 네네. 생각합니다. 자, 지난주에는 걸목할 만한 것이 개인들의 움직임이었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음. 지난주에는 뭐 어, 올랐다고 할 수도 없고 음. 떨어졌다고 할 수도 없는데 에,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죠. 어, 좀 지지부진한 그 주시장이 금요일 날 예. 어, 상승, 그것도 큰 폭으로 음. 상승 마감을 했다. 아, 외국인과 기관이 에, 주 마지막 날 많이 사면서 어, 플러스를 기록을 했는데, 개인이 4,722억 정도를 팔았다. 음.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개인이 판 것에서는 예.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죠. 하나는 뭐냐면은 기대가 컸던 삼성전자에 대한 실명매가 예. 좀 크지 않았나 하는 부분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연말로 가면은 이제 뭐 전체적으로 하면은 대략 한 30일 정도 거래, 그 거래 일수가 남아있는데 그 안에 개인들은 어 이제 대지주 개인 대지주들은 음. 어그 양도 차익에 음. 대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 부분이 예. 좀 있으니까 숫자는 많지 않지만 물량이 큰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한 부분과 관련돼서 어 개인 그 이제 좀 크게 음. 투자하시는 분들의 물량 출회에 음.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런 예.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지난주에 외국인과 개인 저기 기관이 3매도 음. 불구하고 개인이 한 4,700억 정도를 팔지 않았나 하는 건데 예. 이것은 어, 당분간 좀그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 예. 싶습니다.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긍정적이다. 이 말은 어떤 의미? 아, 이제 지난주에 이제 그 음. 미국에서 11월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 지수가 나왔는데 음. 소비자 태도 지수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어요. 예. 뭐, 그리고 또 시장 컨센서스에 비해서는 더안 좋게 나왔어요. 음, 음. 지난주에, 지난달에 비해서 안 좋게 나오고 컨센서스에 비해서는 더안 좋게 나왔는데 예. 그나마 이제 소비자 태도 지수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인플레이션 기대치, 음. 이제 그 소비자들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인데 에, 단기 기대치와 이제 향후 5년 기대치 두 가지를 발표하는데 인플레이션 기대치는 많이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예. 이제 그 긍정적이란 단어는 음. 어, 이런 상황이면 인플레이션이 많이 올라갈 거라는 반응을 보여야 음. 되는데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다는 예. 측면에서 인플레이션이 꺾일 수도 있다. 음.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이것이 최근 주식 시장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다는 라 느낌은 있습니다. 그죠? 어, 네. 지금 이제 한 2주 동안에는 음. 시장 전체를 지배하는 게딱세 가지였어요. 예. 첫째 인플레이션, 음. 둘째 인플레이션, 음. 세 번째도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온통 이 세상에 인플레이션만 음. 있는 그런 세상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또 역으로 얘기하면은 인플레이션이 주가에 음. 반영될 정 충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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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영이 이미 다 되어 버렸기 음. 때문에 음. 이제 더 이상 인플레이션이 미래의 음. 나의 투자행위에 영향력은 크지 예. 않을 거다, 이렇게 예. 이제 판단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 주 이슈와 전망 세 가지 포인트를 한번 정리해서 보겠습니다. 예. 어, 우리가 봐야 될 부분 음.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이미 그 최대 고용사항이 예. 아니냐 예. 하는 얘기하고 미네 중앙원에게 맞서지 말라 음. 음. 이두 가지를 한번 대비시켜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미 고용은 풀로 차는 거차 음. 가능, 있을 가능성이 좀 높다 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음. 그럼 이제 이미 풀로 차 있다는 말은 지금 어, FED 음. 미 중앙은행이 계속 얘기하는 것은 완화적 통화 정책을 아직도 버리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는 최대 고용을 음. 위해서 더좀 인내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 최대 고용이 도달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쩌면은 FD가 a 음. 좀 실기를 할 수도 있다 예. 이런 부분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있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FD의 완화 정책에 대해서 맞서지 마라 음. 완화 정책 당신 나, 말이 맞다고 하는 일이 또 하나의 일이 좀 발생을 해버렸어요 예. 어떤 거냐면은 영원한 그 비관론자라고 알려져 있는 음. 어, 러셀 클락 인베스트먼트라고 하는 음. 회사가 청산을 했어요. 이제 음. 공매도를 전문으로 하는 예. 회사이고 어, 운영자가 영원한 집기관론자로 라 알려진 러셀 클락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세운 러셀 클락 인베스먼트가 음. 청산 절차를 밟고 있어요. 예. 왜 청산 절차를 밟죠. 공매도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인데 음. 청산 절차를 밟고 있다는 건 시장은 오르고 있는데 음. 하락이 배팅을 했으니 망해내야죠? 계속해서 음. 손실이 났죠. <laughs> 예. 그, 그래서 이제 공매전을 쳤으니까 계속 떨어져야 이익인데 그렇죠. 그래서 이제 버티다 버티다 해가지고 예. 뭐라고 했냐면 지난 25년 동안 음. 잘 작동했던 모델이 작동을 멈췄다. 예. 이것은 전적으로 중앙은행의 잘못이다. 음. 내자는 것이 잘못이 아니다. 그러면서 음. 이제 레터를 보내고 이제 예. 청산절차를 밟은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에잘 우리가 이것을 좀 판단해 볼 음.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거고. 음. 그래서 어 10월달에 에그 물가상승률이라든지 음. 소비자 태도 지수라든지 이런 걸 봐서는 어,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표현을 쓰면 음. 안 되는데 역시 에 중앙은행이 얘기한 그 인플레이션이 음. 일시적이라는 게 동조를 하는 거죠. 즉, 예. 여기서 최대 고용과 어 f d 의 지금 통화 완화 정책이 맞서고 있는 음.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나오는 인플레이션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고 어 우리가 우리 투자에 이것을 모티브로 음, 삼아야 될지 잘 이제 판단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자, 코스피 2020년 내년이죠. 네네. 내년에 순익 추정치 하향 조정, 또이 말은 어떤 의미죠? 아, 이제 이 부분들도 음. 한번 우리가 좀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미국이 음. 이제 어, 올해 및 내년에 순익 추정치가, 추정치가. 예. 어~ 지난번 추정한 거하고 이번 추정한 것에 비해서 추정치가 음. 올라가고 있어요 예. 우리나라는 어~ 순이익이 늘어나는 건 맞아요 음. 그런데 추정치가 떨어지고 있어요 예. 그 음. 금액이 금액 절대액수가 좀 떨어지고 있는 건데 음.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우리나라의 순이익 추정치는 음. 무엇과관련어 있냐면 수출 실적과 그렇죠. 관련이 예. 있어요. 그런데 예. 최근에 보면은 우리나라 수출 실적 이 계속 피크를 음. 치닫고 있어요. 계속 예. 좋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수출 총액은 음. P 곱하기 Q예요. 즉 예. 어, 수출 단가 곱하기 음. 물량이에요. 예. 그런데 우리나라가 전체 수출 금액이 늘어나는 거는 어, 단가는 P는 즉 가격은 음. 올라가고 있는 데 Q 물량은 줄어들고 있어요. 음. P 상승, 가격 상승에서 전체 수출, 어, 수출 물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음. 음. 여기에서 P는 늘어나고 Q는 줄어드는데, Q가 줄어든 것은 음. 뭐예요? 글로벌, 예. 그렇죠. 글로벌 예. 물류 대란이 음. 지금 중심 축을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서 희망적인 게 하나 있어요. 미국의 현재 물류 대란이 완화되는 지금 조짐을 보이고 음. 있어요. 물류 대란이 이제 완화될 것과 관련돼서 음. 우리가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게 미국의 운송 업종의 음. 매출 증가율이 10월 이후, 예. 예. 어, 10월 달 이후에 지금 11월 들어가면서 매출 증가율이 플러스 32%로 음. 예측이 되고 있어요. 예, 상당히 많이 지금. 운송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야기겠죠? 그렇죠. 이그 음. 네, 활발하게 운송이 예. 일어나고 있다는 음. 거죠. 그럼 이 적체 현상이 좀 해소가 된다면 우리나라의 P, 곱하기 Q의 음. 수출 물량 자체도 늘어날 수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P는 어차피 올라가고 예. 있는데 수출 물량이 늘어난다면 우리나라의 순익 이 추정치도 음. 지금 하향 조정되고 있는데 지금 하향 조정된 거는. 어 물류 대란이 원인이었고 물류 대란이 해소된다면 우리나라의 순이 추정치도 음. 상승을 할 수가 있다면 예. 내년에 음. 우리나라 주시장도 지금보다는 음. 긍정적으로 어, 봐야 될 가능성이 높다. 음. 어, 그런 것이 하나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타픽쓰3 중에 하나는 이제 에, 중국 관련 이제 음. 경기 민감주들이 어 최근에 우리가 음. 어, 생각하기보다는 좀 계속 좀 안정 부분이 좀, 좀 길게 좀, 가고 있죠, 죠안전 그렇죠? 그렇죠? 상황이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도 어 이제 시진핑 그 음. 국가 주석이 이제 사면임을 이제 내년 내년에 이제 하겠지만 사면임을 확정하고 이제 황제로 뭐 등극을 음. 했기 때문에 <laughs> 예. 이제 더 이상의 그 어, 미국의 음. 어떠한 그 경제성장률이라든지 뭐 소비 증가율 이런 이 부분이 현재가 저점이 아닐까 음. 하는 상황을 본다면 이 또한 음. 어, 향후에는 2022년에는 어, 긍정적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의 네. 이제 하디쇼. 탑픽 세 개를 우리가 인플레이션 그다음에 한미디 커플링 문제 그리고 네. 이제 최근에 종목별 장세에서 보면 네, 네, 네. 굉장히 핫한 것이 NFT 이게 대체 불가 토큰인데 네, 네. 아직도 이 NFT에 대해서 생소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대다수가 많죠. 그렇죠? 네, 네. 이세 가지 탑픽을 가지고 한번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앞에서도 우리가 이야기했지만 네, 네. 한번더 정리 부탁합니다. 네. 현재 어, 인플레이션과 관련돼서는 이제 금리 인상 음. 테이퍼링과 또 관련된 용어가 되는데, 예. 미국에서 현재 주가에 금리 인상 가능성을 지금 세 개, 세 번을 반영을 하고 있어요. 내년에, 그죠? 그렇죠. 예. 그럼 세 번을 반영을 하고 있다는 건 어, 굉장히 음. 예, 어마어마하게, 과도하게 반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예. 거죠. 왜 예. 그러냐면 6월 달부터 시작을 해야 음. 되는데, 6월, 9월, 12월 이렇게 음. 예, 금리를 올려야 된다는 얘기인데, 예. 과연 그럴 수 있을 음. 것인가? 지금 물류대란이라든지 여러 가지 음. 부분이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면, 과연 내년에 6월 이후에도 인플레이션이 음. 음. 에, 전반적인 이슈가 음. 될 것인가? 그건 아닐 거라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인플레이션에 대한 염려는 지금 자체가 음. 정점일 가능성이 높기, 높고, 그럴 때 이미 주가에 반영될 대로 반영됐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한국과 미국과의 디커클링 문제는 조금 전에 음. 말씀드렸듯이, 어, 내년 도 음. 그, 그 순익 추정치와 관련된 예. 부분인데, 아까 얘기한 바대로 우리나라도 지금 순익 추정치가 현재로 떨어지고 있지만, 어, 요것이 4분기 말 또는 음. 내년 초에 가면은 분명히 우리나라도 예. 순위 추정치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의 순위 추정치가 떨어진 것의 가장 큰 요인은 바로 물류 대란이다 그렇죠. 예. 그것이 해소되면 순위 추정치가 떨어지는 것이 다시 그렇죠. 살아오를 수 있습니다. 올라갈 있는 가능성이, 거죠. 가능성이 높다는 음. 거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디커플링이 이제 해소될 수 있는데 또 디커플링의 원인 중에 하나는 이제 우리나라의 경제 의존도가 중국과 좀 관련성이 예. 좀 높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쪽 아까 설명한 대로 음. 이것은 정치 중국의 음. 정치적인 문제가 더 많고 음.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래서 중국이 턴한다면 그렇죠. 한국도 그대로 소외를 어, 받을 수 있고 어, 또 하나는 뭐냐면 음. 중국이 어쩌면은 가장 먼저 어, 인위적인 어, 조정을 했기 예, 거쳤기 예. 때문에 어쩌면 가장 건전한 음. 상태에서 내게 <laughs> 좋아질 ]군요? 수도 예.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런 그두 가지 견해로 한다면 당문간은 예. 어, 지수 관련 종목보다는 어, 개별 종목에 좀 음. 어, 중점을 둬야 될 필요가 있는데 자, NFT는 대체 불가토큰이라고 이제 네이버에 찾아보면 나오는데 네네. 이것을 조금 이제 산업 산업을 포괄적으로 보면. 블록체인하고도 관계돼 있고 그죠? 당연히. 네, 네. 그 다음에 또 요즘 이제 메타버스 이런 네, 쪽 관계돼 있고 네. 게임하고도 관계돼 있고 네, 네. 음악에도 관계돼 있고 네. 미술에도 관계돼 있고 네, 이게 안 걸친 데가 없어요, 그죠? <laughs> 이제 그 NFT라는 단어가 사실은 이제 생소할 가능성이 예, 높아요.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NFT가 걸치지 음, 않은 분야가 없어요. 예. 가상화폐 또는 비트코인. 어 이런 것과 관련돼서는 뭐냐면은 블록체인 기술을 음. 이게 도입을 해서 어, 탄생이 됐다. 예. 대체 불과 토큰, 음. 대체 음. 불과 화폐, 뭐 음. 어, 대체 불과 어, 대형 금전 음. 뭐 이런 음. 것이. 그 NFT거든요. 그렇게 그러니까 대체 불가라는 뜻을 우리가 쉽게 해석하면 모방이 불가하고 그렇죠. 위조 변조가 불가하고 그렇죠. 예, 이런 것으로 이해하기 예, 예. 되겠죠. 예. 위조 그리고 그냥 대체라는 음. 단어를 위조 변조 불가한 음. 예. 거래 수단이라고 음. 얘기를 하면 되는데 음. 이제 이 NFT가 이제 등장을 하면서 소위 말해서 메타버스가 음. 활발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 뭐냐면은. 어 지난 주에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메타버스는 가상 공간이에요. 예. 이제 가상 공간에서 어 그냥 어, 우리가 놀 수만은 없잖아요. 음, 예. 이뭐냐면 무엇인가 또 생산적인 인간이란 생산적인 예. 일을 좀 하고 싶은데 거기서 놀 수만은 없어서 뭔가 놀면서 좀 돈을 음. 벌어 보면 어떨까? 음. 그래서 이게 렇 플레이 투 언, P 2 E라고 음. 하는데 플레이 투 언, 놀면서 벌자. 어,는 이때 이 a r m 그렇죠. 소득. 소득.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음. 어, 놀면서, 어, 음. 좀 뭔가 벌어봐야지. 음. 그럼 놀면서 벌기 위해서는 거기서 쓰일 수 있는 뭐가 거래수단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 거래수단으로 지금 활용되는 게 뭐냐면은 NFT에요. 음. 자, 그럼 놀면서 벌기 위해서 가장 이제 좋은 수단 음. 중에 하나는 게임업장이 되겠죠. 음. 게임 업종에서 과거에는 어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킬링 타임 시간을 음. 그냥 저 소모하는 그렇죠. 그렇죠. 예. 거였는데 음. 그게 아닙니다. 음. 아, 놀면서 벌 수도 있습니다. 음. 하는 모델을 베트남 게임 회사가 음. 지금 만들었어요. 베트남 예. 예, 베트남 게임 회사가 만들었는데 최근에 또 이게 뭐 코로나 사태로 음. 인해서 거기에 실직하고 어차피 취직이 안 되는 <laughs> 젊은이들이. 예. 어, 이걸 통해서 지금 소득 활동을 음, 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한월한 예, 예. 한 60만 원 정도씩 예, 번다고 합니다. 예. 월 60만 원이면 그들로 한국 치면 굉장히 고소득 월급쟁이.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에 예, 그, 어디 가서 현장에서, 어. 공장에서 조립 라인이 앉아있는 것보다 예, 더 많이 번다고 예. 합니다. 그런데 이 베트남 회사에 우리나라 지금 어 게임 시가총액 음. 1위가 크래프톤 26조 음. 정도 되는데 이 회사가 지금 어 시가총액 46조를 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트남 시가총액 46조면 거의 뭐 시총. 은지 그렇죠. 등을 아파트계에 예, 예, 그렇죠. <laughs> 그런 회사가 지금 베트남에 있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 그렇군요. 얘기는 NFT의 향후의 가능성에 음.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음. 해봐야겠죠. 결론은 뭐냐면은 NFT와 관련될 수 있는 업종들이 음. 지금 얘기했듯 게임 업종이 될수 있고 또이 솔루션을 제거하는 메타버스를 예. 어, 주업으로 하는 업종이 음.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엔터테인먼트 업종이 음. 될 수가 있겠죠. 죽은 가수도 부활해서 어, 엔터테인먼트에서 메타버스 세계에서 노래를 하고 예. 우리가 그 사람하고 악수를 음, 할수 있는 음. 세계 세상이 올수 있는 거니까 음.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광범위하게 NFT가 이제 등극할 음. 건데 여기서 하나 이제 우리가 좀 조심할 부분은 뭐냐면은 2000년도에 닷컴바블이 아, 있었죠. 닷컴바블이 예. 있었는데 멀쩡한 회사들이 갑자기 어느 날 회사를 뭐뭐뭐 닷컴 <laughs> 예. 뭐뭐뭐 닷컴 했는데 투자자들은 이게 뭔 회사인지도 모르고, 모르고. 닷컴만 붙으니까 클릭을 예. 해버린 거예요. 매, 매수를 한 거였죠. 묻지마 닷컴 그렇죠. 예. 묻지마 닷컴이 있었는데 NFT도 사실은 그럴 가능성 음, 현재 가지고 있어요. 예. 그런데 아직은 어, 여러분들이 NFT를 들은 게 얼마 안 된다고 한다면 그 얘기는 아직은 음. 어, 시, 시초가지 이제 막 NFT가 세상에 막 들은 모습을 드러내고 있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에, NFT의 진정성을 가진 회사와, 음. 어, 그냥 NFT가 뭔지도 모르고, 우리 NFT 한다고 사업, 자기 그 음. 거기에 하나 집어넣은 회사는 좀 구분해서, 그것을 잘 구분해야 어, 된다. 투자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우리가 NFT와 요즘 뜨고 있는, 분명히 네네. 뜨고 있는 이것을 다큼버블하고도 간략하게 조금 한번 비교를 해 보았습니다만, 다큼버블 때는 다큼하고 달아 놓았지만, 오프라인 실물에서는 거의 잘 움직이지 않았다. 면 그렇죠. 예, 예, 예. 요즘 이제 NFT는 실물, 근데 그림 또 음악, 게임 할것 없이 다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 확인이 다른 거다. 그확인를 그러니까 뭐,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회사가 NFT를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서 사업에다 음. 집어넣은 건지 예. 아니면 은 그럴 의지와 능력도 없이 음. 그 NFT를 한다고 넣는지는 예. 저는 그렇죠. 어, 구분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죠. NFT가 또 요즘 가상화폐, 블록체인 이러면 아직도 왠지 사기 같은 그렇죠, 이런 그렇죠. 생각을 많이 가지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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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은 이제 아니다. 그렇죠. 분명한 기술은 맞다. 예, 예, 예. 그리고 같은 부분을 하고 비교할 때 그때보다는 지금 활발하게 실물에서도 예, 큰 영향력을 예, 행사하고 있다. 이것도 맞다. 예, 예, 예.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NFT 이 회사가 NFT에 대한 진정성을 가지고 정말 예, 예. 사업을 추구하고 있는지 그렇죠. 그렇죠. 오프레이팅, 기술과 그렇죠. 예. 오퍼레이팅을 하고 있는지를 잘 판단해야 돼요. 그렇죠. 이게 접다 이게 중요해요. 예, 예. 자, 오늘 이렇게 해서 11월 셋째 주 주간 주식 시장 전망 하디 쇼 토픽 3리에서음 여러 가지 뭐 딥, 한미 디프크, 디커플링도 네, 조금 해소가 많이 됐고 네, 네, 네. 또 대가고 있죠 그렇죠. 가고 있고, 데가고 있고. 또어 업종별 장세에서도 새로운 업종 네, 네, 네. 많이 NFT 새로운 업종에 대한 주목도도 많이 높아졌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 포트폴리오 다양성은 훨씬 많이 챙겨갈 수 있는 그런 국면인 것은 사실인데 문제는. 뭐 항상 투자 시장이 그렇지만 늘잘 따져보고 잘 챙겨보고 잘 판단해야 될 문제는 여전히 투자자 분들의 책임으로 남아 있다는 점이 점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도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내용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맺겠습니다. 고맙습니다.